6세기 신라가 전성기를 맞이하고 백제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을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제의 상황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백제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공부한 대로 백제의 성왕이 신라 진흥왕에 의해서 배신당하고 그 다음에 전사당함에 따라 백제는 나라가 휘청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내분이나 아니면 왕위 쟁탈전 등으로 인해서 백제는 의자왕을 끝으로 금방 멸망하게 될 거고요. 고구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의 전쟁들을 겪고 나서 정치적인 혼란 때문에 결국에는 신라에 의해서 또 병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과정을 자세하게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고구려의 수당 전쟁입니다. 고구려가 여러 가지의 전쟁을 겪게 된다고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잖아요. 여러 가지 전쟁을 중국과 함께 전쟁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일어났던 전쟁은요, 고구려와 수와의 전쟁입니다. 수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위진남북조라고 하는 혼란기를 통일하고 등장했었던 통일국가예요. 그러니까 정말 힘이 센 국가거든요. 그래서 주변 국가들에게 약간 삥을 뜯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주변 국가들을 위협하고 다니는데 우리가 그걸 좀 어려운 말로 복속을 요구한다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그런 식으로 계속 위협을 하고 다니자 보다 못한 고구려가요, 요서지방, 즉 수나라의 영토를 선제 공격하게 됩니다. 따라서 선제 공격함에 따라서 이 수나라도 고구려를 침략하게 되었죠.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살수대첩의 시작이 됩니다. 당시에 수나라의 황제였었던 문제는요, 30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살수대첩의 시작, 배경이었던 거죠. 그래서 30만의 대군을 이끌고 왔지만 고구려에게 엄청나게 털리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 다음으로 올랐던 황제인 양제도 마찬가지로 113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113만 명의 대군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혹독한 훈련을 받은 특수한 군대인 별동대라고 하는 군대까지 추가로 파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정말 많은 군대가 파병이 되니까 이제는 전세가 역전이 됩니다. 따라서 고구려가 처음에는 우세한 쪽에 있었지만 점점 점점 갈수록 우리나라가 힘이 빠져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우리나라의 장수였었던 을지문덕 장군이 정말 머리를 잘 쓰게 됩니다. 당시에 수나라의 장수였던 우중문에게 시 하나를 보내게 되어 그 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묘한 계책은 천문을 꿰뚫었고 오묘한 전술은 이 땅의 이치를 통달하였도다.
세운 공이 이미 높으니 만족할 줄 안다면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라고 되어 있는 시죠. 그러니까 요약해보자면 너희 수나라, 너희의 전술, 전략 굉장히 좋았어. 이 땅을 완전히 꿰뚫었고 하늘까지 꿰뚫었어. 그러니까 만족할 줄 안다면 그냥 전쟁을 그만 끝내줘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를 받은 수나라의 장수였던 우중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이겼구나. 아, 쟤네가 패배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겠죠. 이게 사실이었을까요? 진짜 을지문덕이 우중문을 칭찬하는 시였을까요? 아닙니다. 을지문덕은 페이크를 사용하기로 했던 거예요. 따라서 이 편지를 받은, 이 시를 받은 우중문과 수나라 군대는 당연히 철수를 하겠죠. 그래서 돌아가고 있는 그 틈을 타서 그 허점을 약간 공략해서 그때 뒤통수를 칩니다. 거기가 바로 청천강이라고 하는 곳이었고요. 우리가 지금 부르는 살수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살수대첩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거기에서 엄청난 큰 대승을 거두었던 게 이 살수대첩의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나라는 고구려한테 뚜까뚜까 맞고요. 그 다음에 내부의 그런 공사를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는 바람에 금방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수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새롭게 등장한 당이라고 하는 국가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당이랑 전쟁을 한 전투의 이름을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영화로도 나왔었죠. 바로 안시성 전투라고 하는 전투인데요. 이 안시성 전투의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아, 안시성이라고 하는 성에서 전쟁이 발생했구나. 아, 여기에서 전쟁을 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안시성 전투를 한번 왜 일어났는지 배경과 전개, 그 다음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안시성 전투의 배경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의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연개소문의 정변이에요. 연개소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당시에 당나라의 침입을 약간 막기 위해서 천리장성이라고 하는 성벽을 쌓았어요. 국경지대에다가. 근데 그 성벽을 쌓는 걸 감독했던 사람이 연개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연개소문은 당나라의 입장에서는 이 당을 약간 저지시키려는, 그들의 침략을 저지시키려는 장애물 같은 역할이었을 거예요. 따라서 이 연개소문에 대한 인상이 당나라 입장에선 안 좋았겠죠. 그런데 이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기 스스로 대막리지라고 하는 그런 관직으로 칭하게 되었거든요.
이 고구려에는 대대로라고 하는 관직과 막리지라고 하는 관직이 있어요. 정말 높은 관직 두 개인데요. 그 두 개를 섞어버려요. 얼마나 힘이 강하겠습니까? 그걸 대막리지라고 부르면서 자기 자신은 아무도 못 건든다, 왕도 못 건드는 존재다 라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 왕을 칭하게 돼요. 그래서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키게 되었는데 사실 당나라 입장에서는 골칫거리였겠죠. 이 연개소문이. 따라서 이 연개소문의 정변을 구실로 쳐들어왔었던 전쟁이 안시성 전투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왜 이름이 안시성 전투예요? 라고 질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시성 위에는요, 되게 많은 성들이 있어요. 요동성, 백암성 이런 성들이 있는데요. 그 성들은 죄다 털립니다. 그래서 거기에선 다 패배를 해버린 상황이었고요. 오로지 이 안시성에서 모든 것을 지켜냈기 때문에, 여기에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이름이 안시성 전투가 된 겁니다. 따라서 끝끝내 안시성에서는 너무나도 이 성벽이 견고하게 지어진 거예요. 따라서 이 견고한 산성을 이용한 방어, 그 다음에 양만춘 장군의 활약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이 당나라의 침입을 완전히 막아낼 수 있었던 전투였습니다. 따라서 살수대첩과 안시성 전투에서 모두 고구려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럼 선생님, 왜 고구려가 승리를 했는데 신라에 의해서 병합이 돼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신라랑 백제는요, 지금 한가해요. 네. 백제는 지금 망해가고 있기 때문에 한가한 거긴 하지만요, 신라는 너무나도 한가합니다. 그런데 지금 고구려는 엄한데 지금 힘을 뺀 상태예요. 게다가 연개소문의 죽음 이후에는 이런 왕위 쟁탈전이나 누가 왕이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전쟁이나 분쟁이 내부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쟁, 혼란 속에서 신라는 이 고구려와 백제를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라의 삼국통일이 이제 현실로 다가오게 됩니다. 신라는 처음에 누구를 공격을 하고 싶었냐면 백제를 공격하고 싶었어요. 따라서 백제만이 지금 멸망 대상에 있었는데요. 그래서 고구려에게 요청을 하게 되죠. 야, 고구려야, 나 지금 백제 무너뜨리고 싶은데 너네 우리랑 손잡지 않을래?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고구려는 이 요청을 승낙을 했을까요? 거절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사실 이미 고구려는 된통 당한 상태잖아요.
5세기 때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이하고 나서 아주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갑자기 6세기에는 신라가 고구려의 영토, 백제의 영토, 한강 다 뺏어갔기 때문에 사실 고구려 입장에서는 신라가 얼마나 밉습니까? 그러니까 신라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죠. 내 영토 다시 줄 거 아니면 꺼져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신라의 입장에서는 고구려와 손을 잡는 게 어려웠을 겁니다. 따라서 김춘추라고 하는 사람은 신라 사람이에요. 김춘추는. 이 김춘추라고 하는 사람은 고구려가 거절을 하자 누구랑 손을 잡냐면 당과 손을 잡기로 결정을 합니다. 따라서 당과 손을 잡아서 신라와 당의 연합, 나당연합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당연합이 결성되고 나서 이런 일들이 앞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자, 우선 제일 지금 휘청휘청거리는 게 백제지 않습니까? 고구려는 너무 영토가 넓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나중으로 밀어둡니다. 제일 먼저 백제라고 하는 국가를 완전히 물리쳐버리게 돼요. 따라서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여러분들 아시죠? 그 황산벌 전투에서 결국에는 신라가 승리하게 되면서 의자왕을 끝으로 백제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백제가 멸망하고 나서 백제 유민들은 다시 백제를 일으킵시다 라고 하는 다시 일으키자라는 운동, 부흥운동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때 심지어는 일본과 같이 연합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일본과 함께 연합을 해서 이 나당연합에 맞서 싸우려고 했지만 백강전투라고 하는 전투에서 끝끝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결국에는 백제 부흥운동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복신, 도침, 흑치상지라고 하는 인물들이 주도를 했었거든요. 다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구려를 멸망시키게 되죠. 그래서 고구려까지 멸망을 시키고 나니까 또 고구려 유민들도 들고 일어나려고 해요. 그래서 고구려도 마찬가지로 부흥운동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때 안승, 그 다음에 고연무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되어서 고구려를 다시 일으키고자 했지만 그것 또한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고구려까지 멸망시켰으니까 사이좋게 이 신라와 당나라가 한반도를 나눠 가지면 되겠죠. 그런데 순순히 당나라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당나라는요, 한반도를 다 갖고 싶어 해요. 그렇게 한반도의 지배 야욕을 드러내면서 한반도에 자기만의 구역을 따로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동 도호부, 계림 도독부, 웅진 도독부 이런 것 등을 설치하게 되면서 완전히 자기네 땅으로 계속 계속 지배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는 거예요. 따라서 그런 모습을 신라가 보니까 너무나도 빡친 나머지 나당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대표적인 전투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인데요. 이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에서 모두 신라가 승리하게 되면서 나당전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를 통틀어서 뭐라고 부르게 되냐면 나당전쟁이라고 불러요, 그냥. 그래서 이 나당전쟁에서 신라가 완전히 승리하게 되면서 이 신라의 삼국통일이 완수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한반도에 신라만 남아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여러분들은 큰 오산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남쪽에는 신라가 있지만 북쪽에 또 다른 새로운 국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국가가 바로 발해라고 하는 국가였어요. 그래서 남쪽과 북쪽에 국가가 있는 시대다 해서 우리는 이것을 남북국 시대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이 발해라고 하는 국가를 건국했던 사람은 대조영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대조영은 고구려의 유민입니다. 고구려의 장수 출신이었던 사람이었는데요. 이 대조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구려의 유민들을 데리고 그 다음에 러시아 지금 연해주 있죠. 거기에는 말갈족이라고 하는 민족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 말갈족과 함께 발해라고 하는 국가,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 고구려의 전통을 이어받은 국가를 만들게 됩니다. 그 발해라고 하는 국가는 따라서 신분제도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고구려인들이 지배를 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말갈인들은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지배자와 피지배의 관계가 등장을 했던 것이 발해라고 하는 국가의 특징이었습니다. 이 발해라고 하는 국가에 있었던 왕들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바로 무왕이라고 하는 왕인데요. 이 무왕 같은 경우에는 정말 쌈박질하고 다니는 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쌈박질을 하냐? 당나라의 산둥반도, 등주라고 부르거든요. 그 등주 지역을 공격하게 됩니다. 왜 당이랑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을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발해라고 하는 국가는 어느 나라를 계승했다고요? 맞아요. 고구려를 계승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고구려를 멸망시킨 국가가 어디예요? 신라랑 당 아닙니까? 그러니까 발해 입장에서는 이 당이랑 신라가 너무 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당나라의 등주를 공격하고요. 당이랑 사이가 안 좋습니다. 신라랑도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런 상황이 이어졌던 것이 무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이 무왕이 대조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조영은 고왕입니다. 따라서 대조영이랑 무왕이랑은 관련이 없는 타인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오르는 왕이 문왕이라고 하는 왕인데요. 이 문왕이라고 하는 왕은요, 이제야 친선관계를 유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이가 좋아요, 굉장히. 당과의 친선관계가 이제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당시에 당나라랑 친하게 지내면서 당나라의 문화, 제도를 받아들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받아들인 사례를 한번 볼게요. 그게 바로 삼성육부라고 하는 제도였습니다. 자, 이게 바로 삼성육부 제도예요. 당나라에도 삼성육부 제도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괄호 안에 들어있는 거, 상서성, 문하성, 중서성, 어사대, 비서성, 국자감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당나라의 관제예요. 그런데 지금 그냥 괄호로 안 적혀 있는 나머지 것들은 발해의 기구들입니다. 굉장히 비슷하죠? 이 세 개의 성, 정당성과 선조성과 중대성에서는 어떤 역할을 했냐? 정책에 대해서 심의를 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책이 진짜 실현 가능한지, 이걸 진짜 실시해도 되는 건지에 대해서 함께 논의를 하는 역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충, 인의, 예지신 부에서는요. 즉 육부에서는 어떤 역할을 했냐? 이 세 개의 성에서, 삼성에서 결정된 정책들을 실행하는 역할, 집행하는 역할을 했던 게 육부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삼성 육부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확립시켰던 게 바로 문왕이라고 하는 왕이었고, 이는 당나라의 관제, 당나라의 제도를 모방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당나라에는 장안성이라고 하는 계획도시가 있어요. 거기가 바로 수도인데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약간 좀 아무런 도시나 그냥 결정을 해서 수도로 썼다라면은 이제는 우리가 그냥 신도시처럼 계획한 그런 계획도시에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당에서는 장안성, 발해에서는 상경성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발해에도 상경성이라고 하는 계획도시를 만들고 이곳을 수도로서 정해놨어요. 그래서 이곳을 약간 당나라의 모티브를 받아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다음으로 오르는 선왕 때는 비로소 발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따라서 당시에 중국에서는 이런 호칭까지 붙여주게 돼요. 너희 해동성국이다 라고 하는 칭호를 붙여주거든요, 중국이. 왜 그랬을까요? 이게 무슨 뜻이길래? 해, 바다 해, 동, 동쪽 동, 성, 번성할 성, 국, 나라 국. 해석해 볼게요. 바다 동쪽으로 번성한 국가라는 뜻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이게 발해의 지도인데요. 와, 오른쪽으로 뻗어나가고 있죠. 따라서 바다 동쪽으로 번성한 국가라는 것은 당시에 이러한 발해의 지도를 봤을 때 우리가 약간 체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발해를 보시면은 경의 개수 한번 세보실래요? 상경, 동경, 중경, 서경, 남경 경의 개수가 5개고요. 그 다음에 부의 개수를 세보면 15개의 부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너무 많아서 표기하진 않았지만 62개의 주가 있어요. 따라서 5개의 경, 15개의 부, 그 다음에 62개의 주가 있다고 해서 우리는 이것을 5경 15부 62주의 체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행정체제가 요렇게 구성되어 있었던 게 발해라고 하는 국가의 특징이에요. 자, 통일신라의 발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래. 발해라고 하는 국가는 요렇게 발전해 왔구나 라는 사실은 알겠는데요. 그러면 신라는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었던 신라의 그런 삼국통일 연표 있죠? 뭐 나당연합, 백제멸망 이런 것 등을 다 누가 했었냐면 태종무열왕 김춘추라고 하는 왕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를 끝으로 문무왕이 완전히 삼국을 통일하게 되었어요. 김춘추 다음에 올랐던 게 문무왕이고요. 그 다음 문무왕 다음으로 오르는 사람이 신문왕입니다. 이 신문왕은 업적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서 시험에 꼭 나오는 그런 왕이니까 반드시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우선 신문왕은 왕권 강화 정책을 취하게 돼요. 네, 당연히 중요하겠죠. 왕권 강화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왕권을 강화하냐면 집사부와 시중의 기능을 강화시키게 되는데요. 집사부라고 하는 곳은 왕의 명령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왕의 명령을 약간 집행하고 수행하고 처리하는 사람들이었는데요. 거기에 집사부의 대빵이 시중이라고 하는 대표였어요. 그러니까 왕의 비서와 같은 사람들이니까 권력을 강화시켜줘야지. 그래야지 왕의 권위도 높아지겠죠. 왜? 왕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귀족들이 주관하는 화백회의라고 하는 회의와 그 다음에 그 화백회의를 주관하는 대표인 상대 등의 기능은 약화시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귀족들에 대한 그런 싹은 억누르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왕권 강화를 꾀했던 것이 신문왕이라고 하는 왕이었습니다. 또한 행정체제를 갖추었던 것도 신문왕이었어요. 우리 아까 발해 같은 경우에는 5경 15부 62주의 체제였죠. 그런데 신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볼게요. 주의 개수 한번 세볼까요? 한주, 삭주, 명주, 용, 그 다음에 뭐 웅주, 그 다음에 상주, 양주, 강주, 전주, 무주. 몇 개의 주가 있나요? 그렇죠.
9개의 주예요. 그 다음에 경의 개수 한번 세보실래요? 북원경, 서원경, 남원경, 금강경, 뭐 5개의 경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오소경이라고 우린 얘기를 합니다. 5개의 작은 경, 그 다음에 9개의 주, 구주 오소경 체제라고 얘기를 해요. 그 구주 오소경의 체제를 확립시켰던 것도 신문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오소경은 왜 만들었을까요? 오소경은 약간 특수한 그런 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신라의 수도는 금성입니다. 경주예요. 원래 신라가 위치해 있는 곳에서는 나라의 중앙에 위치해 있지만 신라가 통일되고 나서 딱 봤을 때는 수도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항상 나라의 수도는 중앙에 위치해 있어야 제일 안전해요. 따라서 수도의 역할을 해주는 5개의 작은 지역을 만든 게 오소경입니다. 또한 구서당 십정이라고 해서 군사제도예요. 그래서 9개의 서당과 10개의 정을 배치를 해서 구주에다가 하나씩 배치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저기 한주랑 삭주 이런 국경지대에는 하나의 정을 더 배치해 놓은 거예요. 그게 바로 구서당 십정 군사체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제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토지제도로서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원래 녹읍이라고 하는 형태로 지급을 했었거든요. 돈을. 여러분들, 녹읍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지금 건물주들은요, 어떻게 해서 돈을 벌어요? 직접 거기에서 뭐 장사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 건물에서. 그 건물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세입자들의 월세를 받아서 돈을 받아서 그렇게 돈을 버시는 분들이 건물주들이잖아요. 그래서 너도 나도 막 건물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관리들에게 월급을 줄 때 토지를 줬어요. 그런데 실제로 거기에서 농사 지으라고 준 게 아니라 거기에서 농사를 짓는 농민들의 세금을 대신 거두라고 그렇게 해서 돈 벌려고 <coughs> 그렇게 해서 돈 벌려고 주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걸 수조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토지를 주는 게 녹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녹읍의 형태에서 이제는 관료전으로 지급을 하게 돼요. 선생님, 관료전은 또 뭐고 녹읍은 또 뭐가 다른 거예요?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녹읍은요, 토지와 노동력을 다 가져갑니다. 즉, 그렇게 수조권도 가져감과 동시에 거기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그 농민들의 노동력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노동 착취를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좀 세게 얘기하자면. 그런데 관료전은 그 수조권만 지급하는 겁니다. 따라서 토지만 수여해 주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는 게 녹읍과 관료전입니다. 그러니까 신문왕 생각에선 이런 거였죠. 이 녹읍과 관료전을 받는 사람 또한 귀족일 거고 귀족들에게 너무 많은 혜택을 줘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노동력을 뺀 관료전의 형태로 바뀌었던 게 토지제도에 대한 개혁이었던 거죠.